애국 국민 여러분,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, 제가 오늘 우리 박정희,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의 마지막 민정수석, 이번에 걸로서 탄핵은 불법을 넘어 헌법위반이다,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셨던 조대환 민정수석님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 나쁜 날씨에 이렇게 많이 모이신 여러분 존경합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문재인이가 불법 정권을 탈취한 이후에 하도 마음이 슬퍼서 서울에서 경북 청송까지 십이 박 십삼 일 걸어갔습니다. 그리고 일 년 후에는 대구에서 서울까지 십일 박 십이 일 동안 걸어 올라왔습니다. 제가 체험한 바에 따르면 문정권의 마지막이 곧 다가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내용을 제가 글로 썼습니다. 어, 가장 먼저, 어, 대통령의 탄핵은 헌법을 보장해야 될 헌-, 헌재가 헌법을 위반해서 불법으로 한 것입니다. 대통령을 구속시킨 특검과 검찰은 불법 수사의 백화점입니다. 그 외에도 이 문재인에게 부역하고 박근혜 대통령과 우리 보수 우파를 괴멸시킨 데 기여한 정치인과 공무원들이 아주 많습니다. 제가 그 사람들을 무엇이 잘못됐는지 조목조목 적어 두었습니다. 앞으로 저의 책을 기점으로 해서 그러한 문정권의 불법이, 불법을 고발하는 많은 책들이 나왔으면 하고 희망합니다. 제가 말씀도 잘 못 드리고 늦게 오고 빗속을 뛰어왔더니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잘 생각이 안 나서 이만 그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